안녕하세요. 제가요 선물을 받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뜯어보려 그래요. 예. 아, 과자라고 그러는데 뜯어보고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어휴. 네. 한 손으로 카메라를 들고 있어가지고 이, 이를, 이빨을 사용해서 이렇게 뜯어봅니다. 어, 테이프가 붙어졌네. <coughs> 아, 이렇게 했는데요. 아, 이거, 어, 옛날에 이거 먹어봤어. 자, 뜯어볼게요. 또 이를 사용해 가지고 누룽지 같은 느낌? 아, 내가 옛날에 먹던 건 이게 아니었는데. 일단 맛을 보겠습니다. 음, 맛있어, 맛있어. 그 누룽지, 누룽지에다가 누룽지를 바짝 튀기던가 구워가지고, 튀긴, 튀겼다고 하는 게 맞겠죠? 튀겨가지고 이렇게 양념, 그 양념이 스프? 스프라 그래야 되나? 스프 맛 비슷하게 이렇게 납니다. 네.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맛있으니까 빨리 끊어야지.